뭐야? 뭐야? 띠띠, 소리 어디 갔지?
가위바위보!
엄마가 이겼다.
가위바위보! 예! 내가 이겼다!
소리 이겼어?
응.
안녕하세요.
브이로그다 브이로그. 선생님 우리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.
어. 삼촌 인사해. 안녕. 삼촌 롯데인데. <laughs> 삼촌 롯데인데. 아니 롯데랑 삼성이랑 어제 봤잖아.
어제
그래 와 말로 없는 마음으로 하잖아. 구 회 말에 말로 없는 마음인데.
삼성이 삼성 야구 야구 잘하는 거 아이가?
와 잘하대.
데려왔던 놈들 무너지지.
그러니까 선발이 아예 선발이 지금 지켜주는 것 같더라. 받아주는 것 같더라.
선발도 약하고 내야 공격도 수비들도 너무 약하고 빠따가
그러더라. 지금 보면 선수들 보면은 못 보는 선수들이 엄청 많잖아.
아,
지금 보면은 모르는 아들 응, 너무 잘하다니까.
던지고 있는 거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부산도 그래 망간. 몇 년 안에 롯데 올라간다.
왼손 버리면 안 돼. 친해졌는데 벌써? 벌써 친해졌는데?
우리 또 삼촌 하나 잡았어. 부삼촌하고 놀아온다. 다 끌렸어.
잘못 걸렸다. 와.
어, 아빠 좀 쉬자.
어? 아빠 어딨어?
아빠
아빠 삼촌이 야구하고 있지? 우리 엄마한테 공 던져볼까, 여기서? 일로 와봐. 아, 발 들고, 발. 발 들고, 옳지. 오, 잘하네. 바닥. 슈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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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우야. 우와. 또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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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잡아. 다시. 엄마한테, 엄마한테, 엄마한테. 야! 아빠 화이팅! <laughs> 아니야, 서민 아빠 운동하러 가야 돼. 응. 야구 잘해?
응. 삼촌은 밖에서 야구 공 던지고 있어.
밖에서 야구 공 던지고 있어?
응. 집에도 야구 공 던져.
응, 공 던지고 있어?
응.
잘 던진다, 그치?
아빠 간다.
아빠 화이팅! 아빠 화이팅! 아빠 찾아봐봐. 아빠 찾아봐봐. 아빠 찾았어? <laughs> 아빠 찾았어? 찾았어? 아빠 찾았어? 아빠 화이팅해. 아빠 화이팅! 다시 한 번 더 화이팅! 냠냠냠냠냠냠냠. 맛있어? 음, 아. <laughs> 소미 운동해? 팔굽혀펴기 해? 이야, 이야. <laughs> 이야, 잘한다. 이야, 소미 팔굽혀펴기 진짜 잘하네. 소미 팔굽혀펴기 운동한 거야?
응, 어떻게 올라가?
어떻게 올라가냐고? 우리는 못 가.
음,
응. <laughs> 아빠 운동하고 있잖아. 야구하는 사람들만 갈 수 있어.
근데, 이거
응. 와, 고맙습니다. 해야지.
이거,
어디 갈까?
네.
음, 아빠다.
응. 손 넣으면 안 돼.
엄마 아빠야.
아, 맞아. 아빠야. 아빠 찾았다.
아빠 찾았다. 하늘, 하늘은
아.
어, 와, 잘한다.
잘해. <laughs> 잘해?
어, 잘해.
누가 잘해?
샤추가 잘해.
삼촌들이 잘해?
응. 아빠 저기 있어. 뭘 던지고 있어.
응, 공 던지고 있어. 맞아.
아빠, 아빠 뭘 던지고 있어.
아빠 멀리 던지고 있어.
응.
어. 아빠 화이팅 해줘.
하치.
안 돼. 삼촌 가면 안 돼. 삼촌 운동하니까.
이게 내가 뜯었.
응, 고마워. 우와, 고맙습니다. 음, 닫아주세요.
날씨 오늘도 좋.
날씨 오늘도 좋다고? 응. 시원하지?
한 개지.
한 개씩.
아이고. 뭐 안 좋아요.
<laughs>
자, 됐지?
응, 됐다.
엄마, 마지막이?
응?
마지막이?
마지막이야?
응. 엄마, 마지막이?
엄마 줘.
자, 네.
고맙습니다.
물 조금만 마셔.
음.
한 개만 마셔.
엄마 물 조금만 마셔? 많이, 많이 마시면 안 돼?
응, 응.
고맙습니다.
네.